너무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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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아니, 한 살 더 먹는 거 싫어하세요? 아, 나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. 말도 안 돼, 진짜. 에휴, 그래도 새해가 밝았는데 기념으로 맛있는 거나 먹어야지. 근데 대파가 왜 이렇게 크냐? 아니, 가르시오. 나가보자. 꽃만 여기다가 두고 나머지는 이 고기에 들어갔어요. 다음 부추, 부추, 부추. 일단 이 정도만 써야겠다. 자, 너네도 들어가려. 그다음 소금을 뿌려줘야지. 소금을 살살살살살. 자, 살짝, 살짝, 살짝. 한 이 정도만 넣을까? 한 2분의 1 스푼. 굴소스! 오, 굴소스 많이 넣으면 안 돼. 한 스푼만 넣고 마지막으로 후추를 뿌려줘야죠. 오, 나 갑자기 진짜 완전 요리하는 느낌인데? 만두 속재료 불을 켜보자꾸나. 올리브유 살짝 둘러주고. 야, 들어가. <laughs> 아마 여기까지 본 사람들은 내가 요리하는 틱토커인 줄 알겠지? 사실 아닌데, 아닌데, 아닌데. 오, 냄새 완전 맛있는데? 다 익은 것 같은데 이제. 아, 이만큼만 한번 먹어보자고. 헐. <laughs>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 뭐야, 굴소스 때문에 그런가? 와, 나 방금 그 맛 진짜 충격이었어. 일단 가랭이를 다 잘라야 돼. 오, 아주 얇게 잘 썰렸고. 이때가 또 필요하지. 생각보다 그렇게 막 잘 밀리지는 않아. 빵으로 만두 만들기. 완전 납작해졌어. 지금 거의 그냥 만두피야, 만두피. 이게 과연 될까? 나도 진짜 궁금하긴 한 거를 감싸서 부추를 묶어야 되는데 얘들아 풀리면 안 되지. 어이씨, 이거 묶이려는가? 제발, 제발. <laughs> 뭐 신발이세요? 아, 이번 거는 좀만 더 잘 묶어보자. 잘 묶어줘라. 아씨, 이게 뭐냐 인간적으로. 아, 이거 이렇게 접어보는 건 어떨까? 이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차라리 처음부터 익혔걸. <laughs> 뭐, 내가 할 수 있는 한계는 여기까지야. 응. 해표 식용유. 맛있는 거 먹을 때 기름을 하나도 안 아까워. 기름 올라오는 동안 자, 5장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대파 썰어놓은 거 물에 넣어보자. 하나, 둘, 셋, 일곱, 여덟. 렌즈야 부탁해. 근데 몇 분 돌려야 되지? 아, 일단 한 1분 해볼까? 1분? 자, 마지막으로 밀가루 반 스푼 정도만. 아, 빨리 볶아야 돼, 빨리 볶아야 돼. 기름 올라오면 어떡해. 오, 냄새 good, 냄새 good. 아, 중약불에다가. 아, 나 한 개 태워놓은 것 같은데. 아, 태우면 어떡하냐고. 아, 신년이라 기분 좀 낼랬더만. 아, 나머지는 다 괜찮은데. 아, 얘는 그냥 먹을 수가 없어. 이게 뭐야. 또 냄새는 또 엄청 좋아요. 참나 어이가 없어. 새해부터 열내지 말자. 야뿌, 야뿌, 야뿌. 올려주고. 아, 진짜 중요한 순간, 진짜 중요한 순간. 잘 되겠지? 모짜렐라 치즈, 치즈 파티야, 치즈 파티. 야뿌, 야뿌, 야뿌. 오케이. 확인했고, 뚜껑 닫고. 이제 5분만 있으면 녹음. 잘 돼가고 있나? 와, 냄새. 와, 냄새 미쳤다. 오, 바닥에 누르고 있네. 이제 불 꺼도 되겠다. 으짜! 맛있어 보이게 파슬리 가루도 뿌려야지. 기대된다. 오, 밑에 눌렀어, 밑에 눌렀어. 내가 생각한 게 맞아. 치즈 소스에 찍어가지고 맛있겠다. 오. 아, 먹어보자.
와, 진짜.
와, 아니, 아, 와, 아니 이런 요리 있나? 와, 진짜 잠깐, 나 지금 아무 말을 못 하겠는 게, 아, 이거 진짜 파는 요리 같아. 이거 진짜 파는 거 같은데? 아, 정성을 쏟으면 진짜 의미가 있네. 아, 대박이야. 진짜 대박이다. 아니, 일단 뭐가 대박이냐면 이게 치즈가 엄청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안 느끼해. 왜 안 느끼한? 고기다 양념을 한 게 이게 진짜 뭐라고 해야 돼? 되게 비싼 리조또 같은 거, 만두 리조또 그런 거 먹는 거 같은데 지금 느낌. 와, 이건 진짜 너무 맛있는데? 너무 맛있다. 나 지금 진짜 진짜 진지하다. 누군가 이 레시피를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올렸으면 좋겠어. 올리면 내가 진짜 무조건 답글에다가 팔로우 한다. 왜냐면은 진짜 너무 맛있거든. 이 맛을 다들 알았으면 좋겠어. 진짜. 새해부터 희망찬 식사였어.